안녕하세요, PoEasy입니다. 이번 시즌 업데이트 중 가장 마음에 드는 것 하나를 뽑으라면 저는 은신처 꾸미기가 무료로 됐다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이전에는 은신처를 꾸미기 위한 이런 장식품들을 대가의 레벨을 올리고 호위 시스템을 통하고 여러가지 귀찮은 절차들이 있었는데요. 이제 그런 게 다 없어졌습니다. 내가 원할 때 언제든지 무료로 지금 보시는 것 같은 이런 은신처를 맘대로 꾸미고 바꾸고 또 다시 바꾸고 또 다시 바꿔도 전혀 비용이 들지 않도록 바뀌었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을 아직 잘 모르시고 이런 것들을 전혀 꾸미지 않은 상태에서 은신처를 그대로 쓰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서 그 내용 간단하게 한번 설명해 드리려고 이 영상을 준비해서 가져왔습니다. 일단 은신처를 꾸미는 방법 자체는 동일합니다. 이전이랑 크게 바뀐 건 없지만 비용이 무료가 됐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세요. 자, 이 꾸미기 위한 사이트 먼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사이트는 Hideout Showcase라는 사이트입니다. 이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이제 이 은신처 꾸미기 전문가들이 꾸며놓은 굉장히 이쁜 은신처들이 종류별로 쭉 있습니다. 요 중에서 이제 마음에 드는 걸 골라서 그냥 한 번에 내 은신처에 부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 한번 실제로 보여드릴게요. 이 사이트 주소는 제가 이 영상 하단 더보기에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이 사이트를 쭉 넘기면서 마음에 드는 걸 고르셔도 되는데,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여기 보시면 많이 사용하는 이 즐겨찾기 hideout이 있습니다. 이쪽으로 들어가셔서 검색에 하신 다음에 이 MTX를 NO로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게 뭐냐면 실제로 그 홈페이지에서 유료로 사는 몇 개의 은신처 꾸미기들이 있습니다. 그런 거를 사용하지 않은 은신처들을 고르는 거고요. 이렇게 하고 검색을 해주시면 여기 나와 있는 모든 은신처들은 내가 원할 때 언제든지 맘대로 이제 바꿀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자, 지금 예를 하나 들어봅시다. 요거 해볼까요? 어찌됐든 요게 제일 추천수가 많으니까 요 은신처를 한번 클릭해 보시면 이 은신처가 어떻게 돼 있는지 이런 거 한번 쭉 보실 수 있고요. 대부분은 이렇게 영상도 제공을 합니다. 그래서 영상을 틀어서 이 은신처들을 돌아다니면서 실제 모습을 보여주니까 요 은신처가 마음에 드는지 안 드는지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요걸 해야겠다 결정을 하셨다면 밑에 여기 다운로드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래서 다운로드 버튼을 누르시면 어떤 파일 하나를 다운로드 받게 되실 거예요. 한번 눌러볼까요? 누르시면 이렇게 다운로드 받게 될 겁니다. 저는 미리 다운로드 받아 놨어요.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 다운로드 받은 파일을 본인이 폴더 편하신 곳에, 저 같은 경우에는 은신처라고 만들어 놓은 폴더에 넣어 놨습니다. 그렇게 넣어 놓은 상태에서 다시 인게임상으로 들어오셔서요. 내 은신처에서 요 화살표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요 화살표 버튼 한 번도 안 눌러보신 분들 의외로 좀 계실 거예요. 요거 눌러보시면 여러가지 장식품들을 내가 이렇게 꾸미는 목록인데, 이런 것들을 내가 직접 꾸밀 건 아니고 한 번에 부을 거니까 이쪽 삽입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삽입을 눌러주시면 제가 다운로드 받았던 은신처 목록들이 쭉 보이게 되고요. 방금 받았던 건 요겁니다. 에이리언. 요거를 클릭해 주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계몽 은신처로 가야 된다라고 이렇게 알려줍니다. 그러면 요 계몽 은신처는 어떻게 가느냐? 헬레나에게 말을 걸어주시면 됩니다.
쭉 오셔서 헬레나에게 말을 걸어주시고 은신처 선택, 아까 계몽이었죠? 계몽 선택하고 전환 해줘서 들어가신 다음에 아까 클릭하셨던 것처럼 똑같이 클릭해서 그냥 부어버리시면 됩니다. 자, 한번 부어볼게요. 자, 계몽 은신처 저는 한 번도 안 써서 여기 <laughs> 옹기종기 모여있네요. 부담스럽네. 자, 삽입을 눌러주시고요. 아까 보셨던 요 에일리언을 딱 클릭해 주시면 한 번에 이렇게 바뀌게 됩니다. 순식간이죠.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 이렇게 어디에 껴 있었나 봐요. 자, 이렇게 되면은 바로 꾸미기가 완성이 됐고요. 한번 돌아다녀 보시면 됩니다. 요건 요렇게 꾸며져 있구나, 이렇게 돼 있구나. 지도장치가 가운데 있고, 위쪽엔 대가들 좀 있고, 야, 분위기 장난 아니네요. 야, 대단하네. 자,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남은 거는 요 대가들이나 요런 애들을 필요한 위치에 조금씩 옮겨 주시기만 하시면 됩니다. 옮기는 거는 요 화살표 누르시고요. 편집 누르신 다음에 요 아까 그 대가를 선택해서 위치를 옮겨주면 됩니다. <laughs> 야, 얼마나 많이 넣어놨으면 야, 클릭할 수도 없다. 예를 들어서 투광꾼을 버광꾼 투젠을 클릭하고 요렇게 하시면 투젠이 이렇게 옮겨지는 겁니다. 이거 조심해서 클릭하셔야겠네요. 그래서 대가, 나한테 필요한 대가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화살표에서 이렇게 방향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요런 것만 작업해 주시면은 이제 요 은신처를 쓰실 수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은신처를 쓰시다가 요거 마음에 안 든다. 그럼 다운로드를 다른 걸 받아서 하셔도 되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다른 거를 좀 꾸며놨거든요. 예를 들어서 어디를 꾸며놨더라? 천공이 아까 처음에 보셨던 거고요. 다른 거 꾸며놨던 게 순백이었나요? 한번 가볼까요? 이런 식으로 종류별로 꾸미시는 것도 가능합니다. 내 은신처 종류별로 해서 마음에 드는 것들 하나씩 이렇게 꾸며 놓으시면 얘는 아니네요. <laughs> 잠시만요. 아, 누구였지? 은신처 사막 우거진. 불러보면 알겠네요. 예. 아까 제가 꾸며놓은 게 요거거든요. 해보면, 아, 지도 제작자. 이름이 전혀 틀렸네요. 자, 지도 제작자로 한번 넘어가 보면 제가 이미 꾸며놓은 여러 개의 이렇게 은신처들을 종류별로 뭐 오늘 뭐 월요일은 요거, 화요일은 요거, 기분 전환식으로 이렇게 맘대로 이렇게 바꿔가면서 꾸미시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은신처 꾸미기는 이렇게 쉽게 가능하다는 내용 이렇게 여기까지 설명해 드리면 이용하시는 데는 뭐 크게 불편함은 없을 것 같고요. 요게 하나 또 연결되는 게 길드 은신처가 이번에 새로 생겼습니다. 요거까지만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요 포탈을 클릭하시고 요쪽이 은신처인데 요 위로 쭉 보시면 여기 새로 생겼습니다. 근데 요건 길드가 있으셔야 되세요. 저 같은 경우에 제가 운영하고 있는 요 4Easy 길드라는 게 있으니까 길드 은신처가 생겼고요. 길드장이 길드 은신처를 꾸미기를 먼저 완성해 줘야 그 다음부터 길드원들이 가실 수 있으실 겁니다.
길드 은신처 같은 경우에도 저도 이렇게 조금 길드 은신처니까 조금 웅장하게 요거 다운로드 받아서 이렇게 꾸며놨습니다. 이렇게 길드 은신처가 새로 생겼고요. 여기도 똑같은 방식으로 아까 보셨던 것처럼 이렇게 눌러서 똑같은 방식으로 꾸미실 수 있고, 꾸민 다음에 길드원들끼리 이곳에 언제든지 누가 초대하거나 하지 않아도 언제든지 와서 여기서 같이 얼굴 보면서 얘기도 할 수 있고, 뭐 거래도 할 수 있고, 지도장치를 눌러서 같이 매핑도 할 수 있고, 뭐 파티를 해서 뭐 이것저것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서 활용할 수 있는 길드 은신처라는 게 이번에 새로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은신처와 길드 은신처 이렇게 두 가지가 새로 생겼다는 내용 간단하게 안내해 드리면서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오실 수 있다라는 거 보여드리기 위해서 잠깐만 한번 해볼게요. <laughs> 오실지 모르겠네.
아, 안녕하세요. 지금 길드 은신처 소개 영상 찍고 있는데 길드원 분들 오실 수 있다는 화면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시간 있으신 분 잠시만 와주실 수 있으신가요?
자, 이렇게 하시면 요 길드 은신처 자체는 누가 초대하거나 뭐 하지 않아도 이런 식으로 길드원분들이 언제든지 편하게 이렇게 포탈을 타고 이렇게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지금 들어오고 계시죠? 이런 식으로 길드원들이 언제든지 이런 식으로 오셔갖고 북적북적 되는 <laughs> 스킬까지 쓰면 더 정신 없겠네요. 자, 요런 식의 화면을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길드가 있으시다면 길드장 분들께 얘기하셔서 이렇게 길드 은신처 꾸미기 꼭 한번 해보시고요. 이렇게 길드 은신처 꾸미시면 길드원들끼리 이렇게 모여가지고 매핑하면서 같이 즐거운 시간 보내시면 약간은 또 색다른 PoE 게임을 즐기시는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요 내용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많이 오셨네요.